오늘은
크리에이터들 만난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하겠어? 기죽지 않게 사람답게 가야겠지. 가을이 오면 파우더. 아, 속이 안 좋은데. Eyebrow and 시원하게. That's my eye makeup. 저 어제 주은 치어리더 봤어요. 아, 몰랐는데. 아, 저랑 동갑이시다. 괜찮은데? 이 아이라인을 진한 섀도우, 아, 리카리카 홀홀홀 쓰고 싶은데 없어져가지고 이거 롬앤 쓸 거예요. 아이라인을 그렸죠? 오늘 약간 아, 뭐 바르지? 그럼 두 개 다 발라! 먼저 Barely Lush라는 이런 느낌. 맑은! 이걸로 약간의 포인트. 이런 느낌이거든요. 너무 예뻐. 이런 느낌. 아! 개예쁘네. 뷰러를 해줘야 되는데 Where's my 뷰러? 맨날 없어. 넌 always 항상 이런 식. 헤어지자. 그만하라고. 하나, 둘. 나는 이 교육 방식이 별로라 생각. 아이에게 초조함을 심어주고 있잖아. 어어 귀여워. 랩. 아! 이거 요즘 빠진 lip이지. Water tint지만 이게 blurry하게 마무리돼서 이런 색깔. 이 위에다가 이거를 발라줄 거예요. 클랩백. 이것도 제 최애 컬러 중 하나인 Hazy Petal. 방금 바른 애가 없어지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? 터무니없는 소리 그만 좀 하세요. Okay, I'm finished. Bye.